국민의힘 이만희의원이 김부겸 국무총리에게 공정거래위원회의 해운사 과징금 부과 조치에 문제가 없는지 살펴볼 것을 요청했습니다. 김 총리는 현재 심사 중인 사안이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보고하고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문성혁 장관은 해운법에 따라 처리할 수 있도록 협조를 계속 요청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HMM 노사가 임금 인상을 놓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노조는 올해 임금 협상에서 사측의 25% 인상을 요구했습니다. 팬오션, 고려해운, 현대글로비스 등 상장 또는 국내 상위권 선사와 HMM의 임금 격차를 인상률로 정했습니다. 산업은행의 묵묵부답 태도를 두고 HMM 사업계획 수립 당시 정했던 인상안을 밀어붙이고 싶어하기 때문이란 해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국토교통부와 해양수산부는 2030년까지 물류산업 매출액을 140조 원으로 늘려 현재 25위인 우리나라 물류 경쟁력 순위를 10위권으로 끌어올린다는 제5차 국가물류기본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친환경 해운 물류와 스마트 항만 시스템 구축 등 10대 핵심 추진 과제를 통해 스마트 디지털 혁신을 이뤄내고 상생 생태계를 조성해 글로벌 물류 국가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SM상선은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 본부에 상장 예비심사서를 제출했습니다. 예비심사에 30일이 걸리는 점을 고려해 하반기 상장을 목표로 관련 작업을 진행한다는 계획이며 상장 주관사는 NH투자증권입니다. 해운부문 박기훈 대표는 컨테이너 운송시장의 회복에 따라 올해를 기업 공개의 최적기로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정세균 전 총리는 한국국제물류협회가 개최한 글로벌 물류산업 성장정책 주제의 특강 조찬 포럼에서 청와대 물류비서관 제도 도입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날 원재철 협회장은 대한민국 물류 선진화를 위해선 물류를 전담할 산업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팬오션은 영국 네덜란드 에너지 회사인 로열 더치 쉘에 17만 4천 CBM급 LNG선 두 척을 7년간 장기 대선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계약금은 3억 1,857만 달러로 계약엔 최장 6년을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이 포함돼 계약 기간을 최대 13년까지 바라볼 수 있게 됐습니다. 팬오션은 LNG 선단을 8척으로 확대했습니다. 은산해운항공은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2021년 대한민국 CSR ESG 경영대상 시상식에서 CSR 부문 소방청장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시상식에는 은산해운항공 양무룡 전무가 참석해 수상했으며 사회공헌활동 성과, 지역사회 기여와 고객 만족 서비스 경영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